우리가 상 안에 놓여진 과일을 먹거나 음식을 먹게 되면 입으로 들어오는 순간 그것은 우리 몸에서 어디서든지 먹은 음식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의 몸 가운데 있는 온 몸으로 피를 통해 다 흡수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먹은 음식을 우리 몸 안에서 단순히 이것은 무엇이고 저것은 무엇이라고 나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지금 여기에 차려진 이 하나님의 양식을 먹는 순간 그 먹어서 소화된 모든 것들은 여러분의 영혼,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의 마음 가운데 들어와 있는 그 생명의 양식을 이것은 이렇고 저것은 저렇고 저것은 검었고 저것은 하얗고 저것은 옳은 것이고 저것은 그른 것이라고 진정 먹어서 온전히 소화시킨 사람이라 그러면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인간의 선악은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죽고 죽으려 했던 그 선악도 바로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어느 동산, 어느 산미탕이 중간에 놓여있는 그 나무를 먹음으로 내가 선악을 알아가는 지식을 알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마음속에 무엇이 온전한 선인지, 그래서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고 하는 그 선을 온전히 알아가고 그 선한 이 그분을 우리가 떨어져서 대항하고 따로라고 홀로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어둠, 악이라는 것을 알아갈 수 있는 그 길은 바로 우리 안에 이미 태초부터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우리에게 주신 바로 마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깨달음과 기억들을 이 땅에 오면서 온전히 말씀으로 완성되지 못해서 흙으로 지어진 이 딱딱한 육비 속에 숨겨져 있음으로 말미암아 기억하지 못한 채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방황하고 비틀거리는 모습들이 바로 현재 여러분과 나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사람과 사람이 교제할 때에도 그 사람의 마음을 그 사람은 이런 사람이라 저런 사람이라 여러분의 기준과 감정에 따라 흑백으로 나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영혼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바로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시간이 천년, 이천년 지나는 그런 과정 속에 있는 것이 영혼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지은 아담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불어넣은 생기를 들이키고 내쉬는 한순간의 숨속에, 찰나 속에 우리의 영혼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저는 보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지금 당신이 주시는 양식, 양식을 내가 먹고 온전히 내 영혼 속에 소화시키니 온몸 가운데서 나와 함께 하시는 당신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제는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나 그래서 나 가볍게 살아가리라. 우리 아름답게 살아가리라. 선악과의 잘못된 인식과 고정관념이 여러분을 향해 다가올 때 거기에 붙잡혀 잡혀 먹히면 안 됩니다. 그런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우리를 보시고 아주 집중해 보시면서 너는 참으로 완벽하게 내가 지었구나. 내가, 내가 지은 너를 보더라도 그렇게 더 이상 완벽할 수가 없구나. 널따란 바다 가운데 우리가 돌무더기 갖다 뿌린들 그 바다에 하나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처럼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의 그 능력과 보시기에 심히 아름답다 고백하신 하나님의 고백의 그 엄청난 물 가운데 우리가 선악과 한 입을 퐁당 먹은 그 파문이 하나님에게 아무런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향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권위를 제한해버린 원죄에 잡혀 먹, 먹히면 안 됩니다. 거기서 깨고 부수고 밟고 나와야 합니다. 한 점의 점처럼 희미하게 보이던 다가오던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사랑이 이제는 태양처럼 다가와 나의 온 삶을 감싸주시는군요. 이러한 고백이 바로 선악과의 잘못된 인식과 고정관념으로부터 빠져나오는 순간 어둡던 여러분의 마음에 빛이 들어가 환하게 여러분의 앞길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과 하나 되는 기쁨에 겨워 나는 내가 죽을지도 모른다고요. 내가 죽을지도 모른다고요. 이 고백이 바로 주님께서 무트 타무트, 너는 죽고 죽을 거야 라는 고백과 같은 겁니다. 너는 죽고 죽을 거야. 심판하고 정죄하고 고통을 주고 억압을 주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과 율법이 아니라 당신과 내가 하나 되는 기쁨에 겨워 하나님 나 이렇게 가다가는 죽을지도 몰라요. 너무나 사랑에 감동되고 사랑에 벅찬 사람들이 우리 이렇게 말하죠. 나 그 사랑에 빠져 죽을 것 같아. 나 죽을지도 모른다고. 이 말을 너는 반드시 무트 타무트 죽고 죽을 거라는 말씀을 통해 한 이 인간의 뜻을 문자에 사로잡혀서 저주의 구절로, 심판의 구절로, 정죄의 구절, 구절로 우리에게 인식했던 모든 선배 믿음의 사람들이요, 회개하시오. 여러분의 사랑하는 우주 만물 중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지었다 하더라도 내가 지은 우주의 모든 만물은 변할 수밖에 없단다. 봄이 되면, 가을이 되면, 여름이 되면, 겨울이 되면 나무 하나도 다 그 계절에 맞게끔 변하는 것 아니냐. 그런데 나는 너에게, 나는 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너 아담에게, 너 한군이에게, 이 방송을 듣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영원히 변치 않을, 이 우주가 다 변하지만 우주 만물 가운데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이 하나가 있으니 바로 나 자신을 너에게 주고 싶구나. 저 땅 가운데 열매 맺는 수많은 아름다운 과실이 있지만 나는 그 과실을 너의 양식으로 주기보다는 나 자신을 너의 영원한 양식으로 주고 싶구나. 받아주지 않을래, 받아주지 않을래 라고 고백하는 하나님의 고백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반드시 죽고 죽으리라는 말로 표현된 비유입니다. 이 순간을 놓치기 싫어서, 이 감동을 놓치기 싫어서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지요. 사랑의 기쁨이요, 나는 이 순간을 후회하지 않으리라. 당신은 보십니까? 기쁨으로 일렁이는 내 영혼의 눈망울을 말입니다. 붉은 눈물로 적셔온 베갯머리에 사랑의 기쁨이요. 사랑은 엄동처럼 시린 아픔이기도 하지만 그 아픔은 눈 속에 핀 꽃처럼 아름다운 아픔이어이다. 사랑은 눈물처럼 아련한 슬픔이기도 하지만 나뭇가지 일렁이는 바람처럼 조용히 내 가슴에 젖어오는 슬픔이오니다. 때로는 아픔만큼 그림은 더 생생해지나니 아, 아, 사랑의 기쁨이여, 내 다시 눈물을 흘릴지라도 절대 절대 후회하지 않으리라. 아멘.